내 삶의 이유 나를 살게 한 첫사랑 지울 수 없던 사랑. 내 삶의 이유 나를 살게 한 첫사랑 지울 수 없던 사랑.
자, 정동원 군의 이 침착함, 야, 정말 높게 사야겠네요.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러한 마이크는 마이크 컨트롤로 나의 단점이라든지 장점을 부각시키거나 숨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렇게 핀 마이크를 차게 되면 자기의 실력 그대로 스피커로 통해서 나가게 되는데, 지금 동원 군의 모습을 보게 되면 음정 하나 흔들리지 않고 음악성 하나 흔들리지 않고 이 딕션 또한 너무나 좋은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대를 처음 본 순간 이 인연의 시간을 새벽을 향하여 그대를 처음 본 순간 이 인연의 시간을 새벽을 향하여
오, 여러분, 향하여 할 때 링 보이스가 일어났어요.
새벽을 향하여.
정동원 군이 뮤지컬 커버를 굉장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근육이 만들어지고 있네요. 그래서 전 이 영상을 보면서 야, 이 링 보이스 만드는 게 상당히 어려운데 우리 동원 군이 벌써 저 나이에 링 보이스를 만들어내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니까 정말 가슴 벅차 오르더라고요. 여러분, 링 보이스를 이용하면 노래가 전반적으로 고급스러워집니다. 우리가 임태경 씨를 떠올리면 알 수 있는데요. 임태경 씨의 노래는 정말 고급스럽고 딱 들었을 때 아, 임태경이다, 이러한 개성을 띠게 되죠. 그것이 바로 링 보이스의 장점인데요. 우리 동원 군이 링 보이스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한 여자 사랑하는 이야기, 한 여자 사랑하는 이야기.
자, 우리 동원 군이 이제 연기까지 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뮤지컬이 왜 어렵냐면 정말 종합 예술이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노래를 아무리 잘해도요, 연기를 못하면 뮤지컬에 캐스팅이 되질 않고요, 대중들도 박수를 보내질 않아요.
그리고 몸을 사용하는 것이 자연스러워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몸 사용함의 몸짓이 멋스러워야 되는데 우리 동원군은요, 비율 좋은 것 보세요. 그리고 외모도 점점 소년에서 청년으로, 정말 멋진 청년으로 얼굴이 변해가고 있는데 뮤지컬계에서 정말 침 흘리면서 탐내고 있을 것 같은데 정말 우리 동원군의 미래가 너무나 궁금하네요.
그를 향한 환상은 안겨있지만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그대로 나오죠. 어떤 것이냐면 저 나이대의 아이들은 저음이 잘 안 납니다. 그래서 저음을 내기 위해서 목을 누르죠. 혹은 잔뜩 힘을 주고 거북한 소리를 낼 때가 있는데 핀마이크를 하게 됐을 때 그러한 소리가 다 들려와야 되는데 지금 동원군의 소리를 들어보면 조금은 작지만 아주 자연스러운 저음이 흘러나오죠. 저러한 모습이 아주 잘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발성을 모르시는 분들은 저러한 모습을 보고 야, 저음이 왜 이렇게 약하냐, 소리가 잘 안 들리더라, 이러한 말씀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잘 몰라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변성기 때, 성장기 때 아이들의 발성은요, 특히 이 저음과 극고음을 조심해야 돼요. 아직 근육들이 성숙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음이나 극고음에 욕심을 부리게 되면 이 아이들은 좋은 가수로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기반으로 하여 우리 동원군을 바라보면 너무나 아름답게 성장해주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마지막 춤 마지막 춤 마지막 춤 내 마지막 춤 마지막 춤 마지막 춤 마지막 춤 내 마지막 춤 yeah.
크, 이거 보세요. 이 끼를 정말 주체할 수가 없네요. 정말 무대에서의 몸짓도 무대에서의 춤선도 너무나 좋고 이 음악을 이끌어가는 이 힘도 너무나 좋고 발성 또한 너무나 안정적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어둠 속 미래를 마지막 춤 마지막 춤 마지막 춤 내 마지막 춤 우리의 어둠 속 미래를 마지막 춤 마지막 춤 마지막 춤 내 마지막 춤.
이야, 동원군 정말 물건이네요. 여러분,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연기를 또 공부를 해보면 아실 거예요. 독백 연기, 이게 은근히 더 쉽습니다. 그런데 상대방과 이 티키타카를 하면서 하는 연기는요, 오히려 난이도가 훨씬 높은데요. 지금 정동원 군이 연기를 할 때 상대 배역을 보면서 초집중을 하고 있죠. 이것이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정말 뮤지컬계에서 탐내는 인물이 될 것 같습니다.
빠져들 거야 내게로. Yeah. 빠져들 거야 내게로. Yeah.
이야, 여러분, 정동원 군 정말 훌륭한 가수네요. 왜냐하면 연예인에게, 특히 가수에게 가장 중요한 능력이 있다라고 한다면 바로 대중을 몰입시키는, 대중을 집중시키는 힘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요계를 보면 노래를 그렇게 잘하지 않더라도 대중을 집중시키는 가수들은요, 장수합니다. 그런데 우리 동원군의 모습을 보세요. 노래면 노래, 음악이면 음악, 춤이면 춤, 모든 것이 밸런스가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대중들을 집중시키는 힘이 정말 탁월한데요. 제가 이 부분을 보면서 정말 감탄을 했어요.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자리에 계셨던 분들이 정말 극찬을 하시는데 왜 극찬을 하시는지 알 것 같습니다.
왕은 말하곤 했지 끌 보지 않아. 왕은 말하곤 했지 끌 보지 않아.
자, 보세요, 여러분. 정동원이라는 가수는요, 정말 우리나라 국보급 가수가 될 것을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이 어린 나이에 콘서트를 이끌어가는 에너지를 보세요. 지금 댄스 타임까지 가지고 뮤지컬 무대까지 보여줬어요. 보통 아이들은 이러한 것도 흉내조차 못 내겠지만 정동원 군의 모습을 보게 되면 지금 전혀 지치지를 않았어요. 성대는요, 너무나 작고 약한 근육이기 때문에 이 공기 호기류의 양이 많아지게 되면 금방 쉬어버립니다. 그런데 지금 정동원 군의 모습을 보게 되면 목이 쉬기는커녕 오히려 더 풀린 느낌으로 황금별을 불러주고 있어요.
세상에서 널 지키겠다 하셨네. 문도 굳게 닫았네. 세상에서 널 지키겠다 하셨네. 문도 굳게 닫았네.
크, 진짜 인물은 인물이네요. 아니, 진짜 목이 더 풀려서 저음부터 중음까지가 더 좋아졌어요. 여러분, 우주총동원 여러분들은 정말 내 가수 잘 골랐네요.
자 여길 떠나 험한 세상, 자 여길 떠나 험한 세상 떠나야만 해.
이야, 이 발성 포인트가 너무나 좋고요. 예전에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른 황금별과 또 다른 느낌으로 대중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는데 저는 지금 버전이 더욱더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저 합창단과 함께 어우러지는 이 하모니가 정말 좋습니다. 이 무대를 기획한 분은 정말 실력이 좋은 것 같은데요. 우리 동원군의 능력을 정말 잘 끌어올려서 대중에게 선물을 한 이 기획자분에게도 정말 박수를 보냅니다.
사랑은 자유롭게 놓아주는 것. 황금별이 떠 사랑은 자유롭게 놓아주는 것. 황금별이 떠
이야, 황금별이 떨어질 때면 할 때 합창단의 하모니가 다시 들어오죠. 와, 이 음악의 밸런스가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합창단의 소리를 들어보면 이 합창단의 수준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정말 실력 있는 사람들로 잘 구성하셨네요.
불뜻일성 성벽을 넘어서 아무도 가보지 말아봐. 불뜻일성 성벽을 넘어서 아무도 가보지 말아봐.
이야, 브라보. 여러분, 진짜 정동원 군은 타고났네요. 천재가 맞습니다. 자, 마지막에 고음을 낼 때도요, 그냥 소리를 크게 내버리면 성대가 너무 많은 부담을 받게 돼요. 그래서 성대 결절이라든지 성대 마비라든지 연축성 발성 장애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방지하는 것이 바로 호흡의 쓰임이에요. 정동원 군이 지금 고음을 낼 때 소리보다 호흡을 먼저 살짝 뱉었어요. 이러한 부분을 보게 되면서 야, 정말 모든 이론들이 천재들을 보고 만들어졌구나, 이런 생각을 떨칠 수가 없더라고요.
나의 사진 앞에서 나는 그곳에 없어요. 나의 사진 앞에서 나는 그곳에 없어요.
이야, 우리 정동원 음악성 정말 끝내주네요. 이 노래는 정말 가슴 아픈 분들에게 많은 위로가 되었던 그러한 노래잖아요. 그런데 한 가지 가슴 아픈 것은 이것을 이용해서 많은 인기를 얻으려고 했던 가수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음악은요, 자신의 마음을 투영합니다. 특히 노래라고 하는 장르는 이것이 더욱 부각이 되는데, 우리 동원군이 부르는 이 노래는 정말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많은 분들에게 큰 위로가 될 것 같네요.
나는 잠들어 있지 않아. 날 위해 울지 말아요. 나는 잠들어 있지 않아. 날 위해 울지 말아요.
이야, 여러분, 음정을 정확하게 가져가면서 소리의 위치도 좋으면서 말하듯이 하고 있어요. 이 노래를 듣고 눈물 흘리신 분들이 정말 많겠는데요.
나는 천 개의 바람 하늘 위를, 나는 천 개의 바람 하늘 위를
자, 자, 이 부분에서도 너무 잘했어요. 소리를 모아서 끝까지 보내주죠. 그런데 과하지 않게 아주 다이나믹을 너무나 잘 표현했습니다.
자유롭게 날고 있죠. 가을에 따사로운 빛이 될게요. 자유롭게 날고 있죠. 가을에 따사로운 빛이 될게요.
노래 잘하는 거 보세요. 따사로운 빛이 될게요 할 때도 이 악센트도 정확했고 본인이 표현하고자 하는 음악도 너무나 잘 표현했어요.
천 개의 바람이 되어줘. 천 개의 바람이 되어줘.
자, 여러분, 저 합창단의 소리를 들어보면 정말 수준급의 합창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우리 동원군을 보세요. 이 마에스트로, 지휘자의 모습을 하고 오케스트라와 저렇게 수준급의 합창단을 본인의 노래 하나로 다 이끌어가고 있어요. 여러분, 이건 안 해본 사람은 모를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해봤거든요. 그때에 얼마나 많은 노력과 연습, 그리고 나에 대한 확신, 이런 것들이 없으면 불협화음이라는 게 생깁니다. 그런데 우리 동원군의 모습을 보세요. 불협화음이 아니라 정말 예술작품 하나 만들었네요.
자유롭게 날고 있죠. 저 넓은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
크, 여러분 진짜 좋지 않나요? 음악에서 어려운 부분들을 말을 한다고 한다면 바로 이러한 부분이에요. 음악이 막 몰아치다가 악기 구성이 쫙 빠지고 나서 보컬 하나가 그 음악을 채워야 할 때 이러한 부분이 정말 어렵거든요. 그런데 우리 동원군의 모습을 보게 되면 타고난 음색과 타고난 또 깊은 음악성, 그리고 무대에서의 여유, 이 모든 것들로 악기가 없어도 다 채우고 있네요.
풍진 세상 무엇이냐, 풍진 세상 무엇이냐 할까.
크, 여러분 보세요. 음정 정확한 것 보세요. 무반주로 시작했잖아요. 저때 첫음을 조금이라도 잘못 잡으면 악기가 들어갔을 때 불협화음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콘서트 현장에서 자기의 소리가 모니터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음정을 틀리는 사고가 정말 많이 일어나는데 동원군의 모습을 보게 되면 정말 완벽하네요.
푸른 하늘 생각하니 푸른 하늘 생각하니 같도다.
참 여러분 정말 대단한 가수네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시대마다 획을 긋는 가수들이 있습니다. 그 획을 긋는 가수들의 능력을 보게 되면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팬들에게 황홀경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케 해줍니다. 이것이 바로 획을 긋게 해주는 가수들의 능력인데요. 우리 동원군도 이러한 능력을 갖추고 있어요. 제가 하이라이트 영상이지만 이것을 보면서 야, 우리 정동원 군의 능력이 이렇게도 깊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정말 감탄을 연발을 하게 되었는데 정말 대단한 가수네요.
웅진 세상 무엇이냐, 웅진 세상 무엇이냐.
참 보세요. 여러분, 저 합창단의 소리의 질감을 들어보면 노래 공부를 제대로 한 사람들을 세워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저렇게 오랜 시간 또 잘 공부한 성악가들의 소리의 질감에 우리 정동원 군의 노래의 질감은 또 소리의 질감은 절대로 뒤처지지가 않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천재의 성장기에서 볼 수 있는 모습 중에 하나인데요. 소년의 소리가 나오더라도 현존하는 프로들의 소리에 견주어 봐도요, 절대 뒤처지지 않고 오히려 더 귀하게, 더 고급스럽게 들리는 것이 바로 천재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제가 과찬을 하고 있나요? 저는 들리는 그대로 분석을 하고 있는데 정말 정동원 군 대단하네요.
부귀와 영화를 보호할까. 담소활하게 부귀와 영화를 보호할까. 담소활하게
자, 이런 모습에서 우리가 또 넘어갈 수가 없죠. 많은 분들이 이러한 걱정을 합니다. 우리 왕자님이 이렇게 과한 스케줄로 인해서 목이 상하면 어떡하냐, 이러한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 실제로 저부터도 그러한 걱정을 아예 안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동원군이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보게 되면 그러한 걱정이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호흡의 움직임, 이 호흡의 쓰임, 아포지오 이런 것들을 너무나 잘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가수들에 비해서 목의 데미지가 적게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동원군의 모습을 보게 되면 정말 안심 또 안심하게 되어집니다.
세상 만사 푸른 하늘 생각하니 또다시 갔도다.
야, 비주얼도 너무나 좋고 음악의 여유도 너무나 프로답게 하고 정동원 군이 타고난 이 보이스의 매력도 흘러 넘치네요.
무엇이냐.
이야, 여러분 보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노래를 몰아치다가 악기들이 쫙 빠진 다음에 보컬 하나로 음악을 채워야 될 때, 그때 가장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더 어려운 건 뭐냐면 다이나믹을 쌓는 거예요.
피아니시모에서 피아노로 넘어가고 또 포르테까지 이어지는 이 다이나믹을 정말 하나하나 쌓으면서 듣는 사람은 정말 숨죽이게 정말 긴장하고 초집중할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거, 이게 정말 타고난 천재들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타고나지 못한 사람들은 이러한 것들을 공부를 해서 만들어내죠. 그런데 여러분, 바꿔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니까요. 동원군이 이것을 다 배웠을까요? 여러분, 제가 중학생 고등학생 애들을 정말 많이 가르쳤는데 이 아이들은요, 이걸 가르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동원군은 그냥 하잖아요. 이것이 바로 천재의 모습입니다.
우리와 영원 희망이 좋을까.
자, 보세요. 저 합창단도요, 소프라노도 있고 메조소프라노도 있고 알토끼가 있는 여성 파트도 있고요. 테너의 소리는 잘 들리지 않지만 바리톤이 테너의 성부를 부르는 듯한 느낌도 들리고, 특히 이 베이스를 맡고 있는 바리톤이나 베이스가 정말 훌륭한 울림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짧은 시간 내에 이러한 연습을 시키고 이러한 무대를 만들었다는 거 정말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네요. 그런데 이 또한 정동원 군의 탁월한 음악성이 없었다면 절대로 만들어지지 않는 무대입니다.
안녕 안녕 내 걱정 하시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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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걱정 하시나요? 안녕 안녕.
여러분, 저는 정동원 군이 이 노래를 부를 때 코끝이 찡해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떠오릅니다. 낡은 색소폰 소리 떠오릅니다. 낡은 색소폰 소리.
동원군의 노래가 너무나 좋네요. 여러분, 노래는요, 가볍게 불러주어야 합니다. 무겁게 부르면 듣는 사람들은 질리거든요. 그런데 정말 말하듯이 가볍게 불러주게 되면 듣는 이들은 질리지가 않고 그 음악을 더욱더 듣고 싶어 해요. 정동원 군이 똑똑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서 다 나오는 거죠. 예전에 임창정 씨가 이러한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내가 노래를 최선을 다해서 불렀더니 잘 안 됐고 그저 내가 말하듯이 편하게 부르니까 대대박이 나더라. 이러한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그거예요. 우리는요, 잔뜩 꾸며진 거, 잔뜩 포장이 된 것은 처음 봤을 때 우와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솔직한 것에 대해서 더욱더 매력을 느낍니다.
그래서 우리 정동원 군의 모습을 보게 되면 저 솔직하고 노래를 가볍게 편하게 정말 나의 마음을 말하듯이 이렇게 불러주어야 대중들은요 그 가수를 또 찾게 되어 있습니다.
소리내어 불어봅니다. 소리내어 불어봅니다.
이야, 여러분, 이 색소폰이라고 하는 악기는요 호흡이 좋지 못하면 잘 부를 수가 없는 악기예요. 그런데 동원군 보세요. 색소폰을 연주할 때도 정말 아름답게 이 선율이 너무나 좋네요.
옆으로 봅니다. 옆으로 봅니다.
아니, 이러한 음악성은 대체 어디서 배운 거죠? 이야, 정말 이 천재들은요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동원 군의 분석 영상을 막 찍으면서 이러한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천재의 성장기를 보고 있는 우리는 복받은 것이라고요.
그리운 당신 위해 불어봅니다. 안녕하세요. 그리운 당신 위해 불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사실 저는요 처음 이 영상을 봤을 때 이 부분에서 지금도 약간 코끝이 찡해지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저는 할머니 손에 컸기 때문에 저렇게 할아버지나 할머니를 그리워하는 그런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동원군은 또 할아버지를 또 얼마나 사랑했나요? 그래서 이 노래를 부를 때 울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심정을 지녔을 텐데요. 야, 이러한 것들이 우리 정동원 군의 무기가 돼서 정말 가슴 아프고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많은 분들에게 감동으로 선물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야, 무대 매너 예쁜 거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노래를 잘하고 그 가수가 매력이 넘치더라도 그 가수가 교만하거나 겸손치 못하면 우리가 그 마음이 좋다가도 말아져 버리는 이러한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 동원군은 이렇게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겸손하게 자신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에게 저렇게 구십 도로 예의를 갖추는 모습, 정말 요즘 아이들에게서 보기 힘든 그러한 모습이죠. 정동원 군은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습니다. 이렇게 정동원 군의 단독 콘서트 하이라이트 영상이 끝나게 되는데요. 또 사진에 보게 되면 정말 많은 분들이 정동원 군의 음악을 듣고 싶어서 또 정동원 군을 보고 싶으셔서 정말 많이 오셨는데 많은 감동을 받으셨을 거라 확신합니다. 정동원 군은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외모면 외모, 매력이면 매력, 무대 매너면 매너, 이러한 것들이 밸런스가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정동원 군이 또 어떠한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에게 감동을 선사할지 정말 기대가 되고 기대가 되고 기대가 되는 그러한 가수입니다. 오늘 이렇게 정동원 군이 대중에게 감동을 선사한 영상을 보면서 행복한 시간을 나누어 봤는데요. 어떻게 즐겁고 유익하고 행복한 시간 되셨나요? 저는 정동원 군의 노래를 들으면 복잡했던 사념이 다 사라지고 행복함이 가슴속에 가득 차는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정말 많은 분들이 정동원 군을 응원하고 계시지만 이 숫자가 더더욱 늘어나서 많은 분들이 우리 동원 군의 노래로 위로받고 힐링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계신 곳에서 건강하고 행복하세요.